테슬라에 대한 중국 시장, 자율주행기술 개발 관련 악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알래스카에서 바이든 행정부의 중국과의 첫 고위급 회담 이후 중국 정부는 군사 및 항공 우주산업 등 핵심 공기업 직원의 테슬라 차량 운전과 주요 시설뿐만 아니라 주거단지로의 진입금지를 발표했는데요. 테슬라 차량 내 카메라를 통해 주요 정부 인사의 차량 이동 정보, 스마트폰 내 연락처 등 중국 정부의 민감 데이터가 수집되어 미국 정부로 흘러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 이유입니다. 테슬라 차량에는 8개의 서라운드 카메라와 12개의 초음파 센서 및 레이더, 그리고 룸미러에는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 소유주가 동에 설정할 경우 운행 및 진단 데이터는 테슬라 서버로 업로드되고 테슬라는 운전자 지원 시스템 ADAS 향상에 활용합니다. 중국은 세계 최대 전기차 시장으로 테슬라는 작년 한 해 15만 대를 판매하였고 중국 시장은 테슬라 매출의 21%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미국 고속도로 교통안전국 NHTSA는 23건의 테슬라 차량 사고를 조사 중입니다. 사고 차량 운전자가 오토파일럿으로 알려진 자율주행 ADAS를 사용했는지가 관건인데요. 테슬라 측은 오토파일럿 사용 중에도 도로 주시와 운전대를 잡을 준비를 항상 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2천여 명의 테슬라 차주들이 Full Self Driving, FSD라 불리우는 자율운전 소프트웨어 테스트에 참여 중이며 도로 주시를 충분히 하지 않는 차주에게는 사용 권한을 회수하였고 아직까지 FSD 관련 사고는 발생하지 않았다고 트윗했는데요. 테슬라 주가는 52주 최고가 대비 30% 하락한 상태입니다. 미 법무부가 비자의 체크카드 사업 관련 불법 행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transaction에 대해 merchant가 비자보다 낮은 수수료에 핀카드 네트워크를 이용하는 것을 방해했는지 조사하는 것인데요. 미국에서는 온라인 결제 시 개인 식별번호인 핀을 입력하면 비자나 마스터카드 같은 카드사를 거치지 않고 엑슬, 스타, 나이스, 펄스 등 핀 네트워크로 우회가 가능합니다. 비자는 체크카드 시장 점유율 70%로 2019년 한 해 430억 건의 체크카드 거래가 비자를 통해 실행되었고 그중 100억 건은 온라인 거래였는데요. 은행들은 5억 장의 비자 체크카드를 발급하였습니다. 온라인 체크카드 시장 확장을 위한 핀테크 기업 플래드 인수 또한 올 1월 반독점 이슈로 무산된 바 있고요. 카드 거래 시 merchant는 비자에게 건당 22센트씩 네트워크 비용을, 은행에 교환 비용을 지불하는데 연간 7조 원에 달합니다.
2010년부터 상호교환 비용은 정부가 제한을 두었으나 네트워크 비용은 여전히 상한이 없어서 비자에게는 고수익 사업인데요. 비자 영업이익의 88%가 바로 체크카드 네트워크 비용을 통한 수익입니다. 비자와 마스터카드 입장에서 핀 네트워크로의 우회와 merchant와 소비자를 직접 연결하는 페이팔의 P2P 거래는 카드사를 배제함으로 수수료 매출에 큰 타격을 주는 골칫거리인데요. 금요일 비자 주가는 6% 급락하였습니다. 자동차 제조사에 이어 나이키도 글로벌 공급망 차질로 실적에 타격을 받았습니다. 지난 금요일 분기 실적 발표에서 매출은 11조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2.5% 상승에 그쳐서 애널리스트 전망치를 하회하였는데요. 중국 매출은 42% 성장하였지만 북미 매출은 11% 하락하였습니다. 매출 하락의 주된 원인은 글로벌 컨테이너 공급 부족과 웨스트 코스트 항만 혼잡으로 매장 내 인벤토리 공급이 3주나 차질을 빚은 것이라고 합니다. 나이키는 2019년에 아마존에서 철수하고 자사 온라인 쇼핑몰 및 앱을 통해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하는 것에 집중하는 Direct to Consumer, D2C 전략을 실행하고 있는데요. 운송 문제에도 불구하고 D2C 매출은 20% 증가한 4.4조 원이었고 온라인 매출 또한 59%가 증가하여 북미 온라인 매출은 최초로 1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금요일 나이키 주가는 4% 하락하였습니다.